너에게 내리는 심판이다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가렌을 사랑하는 사나이, 협곡의 애환을 품은 사나이, 진짜 가렌입니다. 네, 시즌 15가 시작된 지 이제 뭐 한 1, 2주 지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현재 2025년 1월 17일 새벽 3시 20분을 지나고 있고요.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가렌 뉴비분들의 유입을 늘리고자 가렌 뉴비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게끔 제가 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. 저는 롤인벤의 가렌 공략을 시즌 3부터 3, 4, 5, 6, 8, 9, 10, 12, 13 이렇게 excellent 공략에 등극을 했었고요. 공략글의 조회수를 다 합하면 한 약 200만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작년에 이제 아이템 강의 영상 올릴 때도 똑같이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어쨌든 그렇게 되고요. 현재 솔랭 이번 시즌 솔랭 시작하고 다이아도 달아놨겠다, 좀 여유를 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저의 지난 시즌 top 마감 tier는 솔랭 다이아 1 자랭 마스터가 최고 마감 tier였고요. 여태까지 최고 tier는 마찬가지로 솔랭 다이아 1 자랭 챌린저. 솔랭은 보통 항상 다이아 정도만 주차해놓는 걸 목표로 하는데 마스터를 항상 한 판 남기고 미끄러지더라고요. 어쨌든 가렌 초보분들이 저의 롤인벤 공략글을 보고 게임을 시작하셨던 것처럼 지금은 유튜브 시대니까 유튜브로 이렇게 영상을 보실 수 있게끔 제작하려고 합니다. 엄청난 고tier 장인분들의 룬도 확인을 했고 저도 마찬가지로 제가 쓰는 것들 종합해서 말씀드릴 건데 사실 가렌이 룬에 크게 차이는 없어요. 근데 제가 이제 노하우, 어떻게 보면 상황별 룬 그런 걸 좀 더 세심하게 세밀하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롤에 입문한 이유가 가렌에 반해서 시작을 했고 저의 역대 가렌 전적입니다. 한계적으로만 플레이를 했고 평점이 높아서 가렌 하시는 분들은 알아봐 주시게 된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저는 시즌3 때 물론 마감은 브론즈가 아니었지만 어쨌든 브론즈까지도 있어봤고 당시에 아이언이 없던 시절이거든요. 브론즈 tier도 있어봤고 그 다음 다이아도 있어봤고 그 다음 뭐 자랭을 하면서 솔랭 금화, 솔랭 첼 뭐 이런 높은 분들이랑 하면서 여러 경우의 tier를 다 겪었단 말이죠. 그래서 제가 좀 더 현지의 고tier 가렌 장인분들보다 오히려 더 초보분들에게 공감을 하고 초보분들이 어떻게 하면 더 가렌을 잘 쓸 수 있을까에 대해서 더 잘 안다고 잘 생각한다고 그렇게 자부합니다. 그래서 초보분들은 이 강의 영상을 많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가장 기본적인 룬 세팅입니다. 뭐 다들 아시다시피 정복자 룬에 보조 룬에는 마법 세팅인데요. 근데 차이점이 있죠. 액시온 비전 마법사, 원래 이 칸이 이 빛의 망토를 드는 칸인데 여기에 액시온 비전 마법사를 오히려 더 거의 고정으로 들어주시면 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빛의 망토는 좀 더 붙어야 되는 상대가 있을 때 원거리를 상대하거나 그럴 때 액시온보다는 빛의 망토를 선택할 것 같고 이속이냐 딜이냐 이 차이인데 이게 상황에 따라 조금 다른데 거의 한 10판 중에 8판은 저는 액시온 비전 마법사를 추천드리는 바입니다. 정복자 가렌의 이 스킬에 stack이 쌓이죠. 그 다음에 이쪽은 승전보보다는 생명흡수를 드는 게 라인 유지를 하는 측면에서 오히려 좀 더 이 생명흡수가 좋더라고요. 승전보는 아무래도 좀 상황에 따른 룬이기도 하고 좀 더 범용적으로 수시로 쓰기에는 이 생명흡수가 더 좋습니다.
그리고 이 부분에는 이거밖에 들 게 없어요. 이 공속은 회전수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. 가렌의 회전수는 아이템과 레벨에 비례해서만 올라가고요. 그 다음에 체력차 극복. 예전에는 최후의 저항을 들었는데 이 체력차 극복이 조금 바뀌면서 지금은 이제 가렌이 치고 빠지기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체력차 극복을 들어주면 좋아요. 상대가 피가 풀피일 때 상대 피를 깎기가 굉장히 유용합니다. 그 다음에 아래쪽은 이거 기민함 고정해주세요. 기민함이 없다? 이러면은 너무 답답해요. 가렌은 이동속도가 되게 중요한 뚜벅이기 때문에. 예. 그리고 적응력 능력치는 이렇게 고정해주시고, 마찬가지로 공격속도도 가렌의 회전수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. 그 다음으로 많이 쓰는 세팅이 뭐냐, 제 개인적으로는 착취 룬 세팅이 있는데 이게 좀 상황에 따라 다르거든요. 착취 룬 세팅을 들면 일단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이게 어떤 때에 드느냐, 리븐을 상대할 때, 레넥톤을 상대할 때, 렝가를 상대할 때 이렇게 치고 빠지는 bruiser들 있잖아요. 짧게 짧게 딜교하는 애들, 그런 애들을 상대로 가렌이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이 룬을 사용하는 겁니다. 정복자 들다가 이거 들면 진짜 편하거든요. 그런 애들 상대로는 오히려 걔들이 물몸이고 착취의 소나기로 피 깎아먹고 나중에 가렌이 궁으로 한 번에 킬각지기가 편하기 때문에 무조건 정복자보다는 착취를 추천드리는 바입니다. 이거 한번 써보시면 알 거예요. 상대방이 미니언 먹으러 갈 때 가렌이 착취 Q로 계속 때려주고, 초반에 정복자가 쌓이는 데는 아무래도 시간이 좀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초반에는 그렇게 엄청 위력적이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착취룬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. 리븐이 나왔다. 막 몸으로 비비면서 싸우잖아요. 막 역해가 리븐이 비비잖아. <laughs> 카타리나한테 안 걸리게 조심해야겠는데, 어쨌든 리븐이 비비면서 들어오기 때문에 이 뼈방패를 들어주면 좋고요. 재생의 바람은 뭐 짤짤이가 심한 상대예요. 뭐 이 둘 중에 골라주시면 됩니다. 사전 준비는 굳이 고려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 맨 아래쪽은 불굴의 의지 이거 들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서 핵심이 있는데 이 착취룬을 들었다면 첫 템을 무조건 트포로 가는 게 진짜 셉니다. 트포 철거 이 시너지가 엄청나기 때문에 제가 그 다음 아이템 강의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마찬가지로 이쪽은 또 빈망 필요하면 빈망 들어주시면 되는데, 애초에 이 룬을 든다는 것 자체가 가렌이 근접 챔피언을 상대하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빛의 망토를 드는 것보다는 엑시온 비전 마법사를 고정으로 들면 될 거예요. 네, 그 다음 세 번째 룬은 이렇게 됩니다. 기민한 발놀림 세팅인데 이건 어떤 때에 드느냐, 뭐 베인이나 티모나 이렇게 짤짤이 견제가 되게 심한 챔피언 있잖아요. 그런 애들 상대로 이 기민한 발놀림이 유지력이 굉장히 좋습니다. 생명급수와 기민한 발놀림으로 미니언을 쳐서 이렇게 계속해서 피해 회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정복자보다 훨씬 더 잘 쓸 수 있고요. 걔네가 계속 치고 빠지고 가렌에게 거리를 주지 않기 때문에 가렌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굉장히 아프거든요. 총 맞은 것처럼 아파요. 그러니까 기민한 발놀림으로 체력 유지를 하면서 정글러를 불러서 킬을 따거나 그렇게 하는 거죠. 근데 그런 애들 상대로는 이속 옵션에 치중된 이 빛의 망토 룬이 액션 비전 마법사보다 좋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최후의 저항을 든 이유는 아무래도 가렌이 많이 맞다 보니까 피가 많이 깎여 있을 거거든요. 그래서 체력차 극복보다 최후의 저항이 더 쓰기 요긴할 겁니다. 네 번째 룬은 난입 룬입니다. 저는 난입을 어떨 때 했었느냐, 난입 예전에 다리우스 상대할 때 치고 빠지기 그 난입이 좋다 막 이런 얘기도 있었고 한데, 난입이 이게 유체화 점멸 summoner spell로 고정하고 유체화 점멸로 고정하고, 아 참 아까 설명을 못 드렸는데 아까 기민한 발놀림 룬 세팅에서 베인을 상대할 때는 가렌 summoner spell을 유체화 점멸로 무조건 들어주는 게 좋습니다. 베인이 유체화 점멸을 들고 올 거기 때문에 베인과 똑같이 생존할 때도 아니면은 추노할 때도 유체화 점멸을 드는 게 더 도움이 돼요.
다시 난입 룬 세팅으로 들어가자면 이게 미드 유치아 점멸 가렌 할 때 되게 좋아요. 치고 빠지기 하는 상대, 또 이속 옵션이 되게 많이 치중돼 있기 때문에 미드는 되게 양쪽 라인으로 많이 휘저어주잖아요. 그래서 이 난입으로 어떤 교전에서 계속해서 상대에게 혼란을 주는 거죠. 그럴 때 되게 괜찮더라고요. 아니면은 가렌이 좀 오래 비비면 가렌이 불리하다 이런 애들, 트런들 같은 애들. 트런들은 정복자나 착취 들어도 얼음 기둥 있잖아요. 그거 한 번 맞으면 가렌이 되게 좀 골치가 아프거든요. 가렌이 Q skill이 빠진 상황이라면 더더욱 골치가 아프고, 트런들 상대할 때 이 난입을 드니까 그래도 훨씬 상대할 만하더라고요. 정복자나 착취 들었을 때보다. 그런 때나 아니면은 원거리를 상대로 기민한 발놀림보다 좀 더 싸움 위주로 나중에 좀 더 멀리 기약하고 싶다 그러면 이 난입 룬을 들어주시면 됩니다. 네, 룬 강의 영상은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 시즌 15 가렌 아이템 강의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
데마시아!